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0월 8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너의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너의 오라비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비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너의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너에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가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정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너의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너의 오라버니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좀 더 큰 관점에서 보면, 좀 더 큰 관점에서 보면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고자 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묵상의 내용의 제목을 정한 것은 이런 좀 더 큰 관점에서 보면 그러지 않았을 때 보이는 이해가 있다 이거죠. 납득할 수 없고, 그런데 이 좀 더 큰 관점에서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면 이런 일, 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한 것을 납득하기에, 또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이런 가정에 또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에 대해서 납득하지 못하고 답답해할 수 있는데, 이런 좀 더 큰 관점에서 보게 된다면 이해될 수 있고, 아, 그래서 이런 일이 있고 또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신, 내버려 두신 이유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의 본문의 내용은 결국에는 다윗의 이 집안에서 일어난 일인데 그의 자녀들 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다윗의 아내들이 많았기 때문에 배다른 형제들이 있었고, 그 중에 누이는 여자는 많지가 않았죠. 그 누이 다말이 있었습니다. 이 장자가 암논인데 암논과 이 누이 다말 사이는 배다른 그 엄마가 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내는 거처도 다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암논이 누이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좋아했죠. 그런데 그 관계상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의 옆에는 간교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너 그렇게 그거로 끙끙 앓지 말고 처리해라. 이렇게 해서 오늘 본문의 이 긴 내용처럼 그렇게 해서 지금의 관점으로 보면 성폭행을 한 거죠. 자기 누이한테, 다말한테. 그리고 그 뒷수습도 제대로 안 한 거죠. 왜? 그전에는 그렇게 좋아하더니 성폭행하고 누이는 원하지도 않고 제발 그러지 말라고, 정말 원한다면 다윗 왕에게 요청요청해서 허락받아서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 암논은 그것마저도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엔 자기 욕정에 못 이겨서 그 다말을 결국에는 겁탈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막상 그러고 났더니 이제는 그 이전에 가졌던 마음이 누이에게서 전혀 찾아오지 않고 오히려 미운 거예요. 사랑할 때보다 흠모할 때보다 그 미움이 더 커져서 완전히 뭐 어디 버러지 취급하듯이 돌려보낸 거예요. 그 누이에게는 압살롬이라는 오라비가 있었습니다. 같은 어머니, 같은 배에서 난 형제죠. 압살롬이 그걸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압살롬의 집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발단이 되죠. 아들 압살롬이 나중에는 가다가 보면 결국 복수를 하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아버지 다윗과도 반목하게 되고 이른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그 발단이 되는 사건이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보면, 오늘 본문만 보면 오라비 장자 암논이 배다른 누이인 다말을 겁탈하고 그 다음에 수습도 안 한 그런 사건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윗의 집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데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
왜 이런 일이 다윗의 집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에게 일어날 수 있는가? 또 복을 주고 서로 우애가 깊고 그 가정도 복을 받아가지고 형제끼리 또 누이와의 관계도 돈독하고 이러면 정말 아름다운 그림이요. 야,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가정에서도 이게 복이 넘쳐. 이러면 참 아름다운 이미지가 될 텐데 사실은 다윗의 가정사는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럴까? 다윗이 가정교육을 잘못 시켜서 그럴까? 뭐 기타 등등. 뭐 인간적으로 얘기하자면 역시 가정교육은 힘들어. 이렇게 그냥 인간적으로 치부할 수 있지만 좀 더 큰 관점에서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 이해할 수가 있고 하나님 중심에서 봤을 때도 이해가 되는 거죠. 사무엘하 12장 10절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면서 그가 다윗이 저지른 죄악들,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와 또 심판에 대한 것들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거기서 사무엘하 12장 10절에 칼이 너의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네가 감당해야 할, 네가 저지른 죄에 대한 형벌이야, 너의 집에. 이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러한 일들이 바로 그때 얘기했던 하나님이 한 가정을 깨뜨려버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데리고 온 그 죄악에 대한 다윗이 감당해야 할 하나의 심판의 큰 그림에서 보면, 아, 그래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보시는구나 납득하게 되는 거예요. 그 큰 그러니까 다윗의 왕권이 견고한 것도 그 관점에서 보면 다윗이 잘했다 이런 걸 떠나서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대로 말씀대로 신실하셔서 붙들어 주시는구나. 왜 이 얘기를 하냐? 우리도 하나님 믿는 자녀인데 백성이고 집인데 왜 우리 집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내 삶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고 했을 때 좀 납득이 안 되고 그럴 때는 좀 더 큰 관점에서 보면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어서 감당하기 편하다 하는 점 때문에 이 묵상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 또 하나님의 말씀, 약속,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 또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삶, 그 관점에서 더 큰 관점에서 보고 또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있다. 다윗을 보면서, 가정을 보면서도 그 관점으로 보면 다윗과 같은 집에 왜 이러한 일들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보면 좀 납득이 안 되고 당혹스러울 수 있는데 더 큰 관점에서 보면 그죠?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하신 어떤 약속, 그런 관점에서 보면 또 이해되고 납득이 되는 부분이 많다. 왜 이것이 필요하냐? 그래야 감당하기가 편하다. 쉽다기보다는 납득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인생 가운데도 혹시나 하나님 왜 이러세요? 왜 이런 일이? 라고 하는 일이 있습니까? 좀 더 큰 관점에서 하나님 중심, 하나님 관점에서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그 뜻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에 하나님 납득 못할 말이 많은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고 그 뜻과 의미를 또한 이해하고 깨닫는 그런 은혜도 허락해 주셔서 넉넉히 감당하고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